바늘 교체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바늘은 미싱의 소모품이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또는 미싱 사용 횟수에 따라 교체를 해주셔야 합니다. 미싱의 전원은 꺼진 상태에서 진행해주세요. 수동 풀리를 몸쪽으로 돌려 바늘이 최상단으로 위치하도록 놓아주세요. 바늘 고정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나사를 풀어 바늘을 제거해주세요. 새 바늘을 끼우기 전 바늘의 기둥을 보면 평평한 면이 뒤쪽을 향하도록 잡고 장착해주세요. 바늘을 끝까지 위로 올린 후 바늘 고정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단단히 조여 고정시켜주세요.